그 편의점 네 거더라. 근데 대체 왜 알바생인 척한 거야? 그거 굉장히 농락이고 S 위선인 거 알지? 진짜 참여가 아니면 뭐라고 할까? 우물정 배신, 우물정 실망. <laughs>
야, 왜 남의 뒷조사를 해?
그냥 뭔가 좀 더 있을 것 같더라고.
너도 나랑 똑같은 생각했구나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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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게임에서 넌 loser. 내가 누군지 넌 절대로 모를걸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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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보지도 않고 중절. 내가 뭘 보는지 너 역시 모를걸. 갑자기 뭐 하는 거야?
Yo! Everybody 소리 지르지 마! 내가 랩할 거야! Here is the DOM. 아우! 착하고 평범하던 위험한 명제, 판타지에 가깝지 막연한 존재. 네가 아는 차미호가 떠난 게 뭔데? 딴 사람이고 싶은 네가 다른 게 뭔데? Go!
Yo, 착하고 평범한 게 얼마나 어려운데. 판타지에 가깝지 차미호 같은 애야. 판단하고 평가하지만 네가 뭔데. 딴 사람이고 싶다 한 적 없는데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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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다시 해봐봐. 거짓말에 가면을 쓴 너를 좀 봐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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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솔직한 편이야. 재테크를 잘했지. 난 감이 좋거든. 편한 대로 말하지 마. 나 그런 사람 아니야. 편의점이 처음인 건 사실이야. 편의점을 인수했단 말을 못했을 뿐 차미호를 속이려던 건 절대 아니야. 그렇지 않아도 곧 말하려던 참이야. Yeah.
말하려던 참 말이 기네 참. 좋아한다면서 참 진짜 참이요 진짜 가짜 껍질거 참. 따지려면 너부터 솔직해져봐. 말하기가 무섭겠구나 참. 넌 감이 좋으니까. Let's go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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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바로 위선이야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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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차함 덤명이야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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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너 같은 위선자는 아니니까 비밀 하나 말해줄까. 말해줘봤자 넌 이해 못하겠지만
말해봐. 비밀이 뭔데?
네가 가져간 그 책 그거 내 바이블이다 이 자식아.
원고 집전이?
진짜를 진짜이게 하는 건 인정. 명품을 명품이게 하는 건 인정. 사람을 사람이게 하는 건 인정. 차미호를 차미호이게 하는 건
그저 차미호.
Let's go! 이 게임에서 넌 뻔한 loser. 절대 못 지킬걸 네 차미호.
해보지도 않고 또 주저.
주저 몇 기존 예절 성탄절.
절대 넌 모를걸 내가 뭘 가졌는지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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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뭘 가졌는지 관심 없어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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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넌 몰라.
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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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휘두를 수 있는 건 없어.
Hey hey hey
넌 몰라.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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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가진 능력같이 사나이 능력이 좋아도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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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임을 뒤집을 순 없어.
내가 가진 게 뭔지.
Oh, oh.